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 활용 교수학습 혁신 가이드 학생 맞춤형 교육 시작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번 동영상 강의를 맡은 경기도교육청 에이아이 기반 교수학습 플랫폼 교사지원단의 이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사와 학생 시점에서 학생 맞춤형 교육 실현을 위한 하이러닝 사용 시나리오, 나의 교실, 에이아이 학습 진단, 학습 콘텐츠 등의 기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하이러닝은 수업 시간에 직접적으로 필요한 진단, 수업, 보충 과제, 평가 기능을 모두 제공하고 있는 올인원 시스템입니다. 하이러닝 하나만으로도 여러 교실 수업 장면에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먼저 하이러닝에 접속하게 되면 제일 먼저 확인하게 되는 나의 교실 메뉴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나의 교실은 학교 관리자 페이지에서 할당된 우리 반 학생들에 대한 정보를 담임교사가 살펴볼 수 있게 해주는 똑똑한 학생 정보관리 시스템입니다. 상단 전역 탐색바의 나의 학교 탭에서 나의 교실 버튼을 클릭하시면 접속 가능합니다. 우리 반에 대한 정보와 출석 여부, 학습 현황이 노출됩니다. 스크롤을 내리시면 내가 소속한 과목에 대한 요약 정보가 전달되며 이번 주에 수행해야 하는 수업 및 수업 시간에 진행한 활동에 대한 요약 정보가 전달됩니다. 다시 스크롤을 상단으로 올리셔서 헤더 부분에서 우리 반 학생 버튼을 클릭해 보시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할당된 우리 반 학생들에 대한 목록과 출석률, 과제 제출률, 이수율 등이 제공되며 학습 수준도 평가하여 한눈에 제시해 줍니다. 테이블 내의 학생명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들께서 주목하실 부분은 비밀번호 초기화 기능으로 초기화 버튼 클릭으로 학생 비밀번호를 초기화해 주실 수 있습니다. 초기 비밀번호는 경기도교육청 에이아이 기반 교수학습 하이러닝 운영 및 사용 안내 공문에 첨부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석부 메뉴에서는 우리 반 학생의 하이러닝 접속 기록이 표시됩니다. 통합학습창을 활용한 수업별 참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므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하이러닝 활용에 필수적인 과목을 개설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과목이란 하이러닝에서 학생들이 접속하여 공부를 하게 되는 온라인 수업 공간을 의미합니다.
담임 교사와 전담 교사가 개별적으로 과목을 생성하여 학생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과목 개설을 위해서는 저녁 탐색바의 나의 학교에서 나의 수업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측의 과목 개설하기 버튼을 누르고 학교급, 학년, 기간, 과목, 학습 대상 등을 설정해 줍니다. 다음으로 버튼을 클릭합니다. 과목명을 입력해 주시고 고교 학점제 등 이수 설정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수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목을 더 꾸며보세요 버튼을 클릭하시면 과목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사용하실 수 있고 썸네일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과목 사용 권한 설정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교사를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 과목을 함께 운영하실 다른 교사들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려서 개인정보 보호 동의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개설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과목이 개설됩니다. 다음으로는 저녁 탐색바의 학습 진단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학습 진단 메뉴를 눌러주시고 에이아이 학습 진단을 클릭합니다. 에이아이 학습 진단에서는 진행 중인 학습 진단, 완료된 학습 진단이 노출되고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설계한 과목에 대한 교과목별로 단원별 진단평가를 실시하실 수 있습니다. 진단평가는 단원별로 총 사 회까지 제공되며 학습 이력이 누적되므로 단원의 성취도를 시간적으로 나누어가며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각도 단원을 진단을 통해서 진단하기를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 시작과 마감 시간을 선택하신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문제은행에서 네 가지 문제 세트 중에 하나를 고르셔서 진단평가를 실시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 진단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진단평가가 실시되며 학생이 하이러닝에 접속해 있다면 자동으로 팝업을 통해 접속할 수 있는 알림이 배부됩니다. 학습 진단 문제는 디지털 방식으로 풀이할 수 있도록 문제풀이 인터페이스와 함께 제공되며 학생들은 다음 문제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문제를 계속해서 받아 나가면서 총 다섯 문제를 풀이하게 됩니다. 마지막 문제까지 풀이했다면 답안 제출 버튼이 클릭 가능하게 바뀌며 답안 제출 버튼을 누르면 진단이 종료됩니다. 학생들 또한 진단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교사가 결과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우리 반 학생들에 대한 진단평가 종합적인 결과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진단 문항에 대한 난이도, 인원별 분석 결과 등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별 결과 버튼을 눌러보시면 회차별 평균 점수와 학생의 진단 점수를 각 회별로 비교하면서 시계열적인 결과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상세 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교사가 각 회차별로 학생의 진단 결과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학습 콘텐츠를 알아보시겠습니다. 학습 콘텐츠는 에이아이 추천 콘텐츠, 영상, 교재, 문제집 등의 메뉴를 통해 교육 콘텐츠를 활용하실 수 있는 씨엠에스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메뉴에서는 이비에스와 연계된 동영상들이 제공되고 있으며 교재에서는 피디에프 형태의 자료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집에서는 직접 문제를 출제하거나 문제은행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문제를 곧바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플랫폼 화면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콘텐츠 메뉴에서 에이아이 추천 콘텐츠를 눌러주시면 하이러닝의 에이아이가 영상, 문제집 등을 학습 이력에 맞게 제시해줍니다. 학생들의 자기주도 학습을 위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문제집 메뉴에서 에이아이 추천 문제집을 생성하고 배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헤더에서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문제집을 등록합니다. 직접 출제의 경우 문제를 교사가 직접 제작하며 문제풀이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여 풀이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선택 출제, 랜덤 출제, 에이아이 추천 출제의 경우 문제은행에서 문제를 추출하여 문제집을 구성하는 기능입니다. 에이아이 추천 출제를 통해 문제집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집 제목, 설명 등을 입력하시고 학교 내의 다른 교사들과 이 문제집을 공유하시기를 원하신다면 공유 설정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항 개수를 입력해 주시고 과목 범위와 과목을 선택합니다. 대단원, 중단원, 소단원을 체크해 주시고 문제은행의 문항 수를 확인하신 후 분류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 단원에서 문제를 추출하고 싶으시다면 분류 추가를 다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에이아이 추천 출제의 경우 학생마다 맞춤형으로 문제가 제공되므로 문제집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문제집이 생성됩니다.
문제집의 더보기에서 세 점 버튼을 클릭하여 배포를 누르면 학생들에게 문제집을 배포하실 수 있습니다. 재응시 허용 여부를 선택해 주시고 응시 시간과 종료 시간, 배포 대상을 선택합니다. 최종적으로 배포하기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학생 화면에 곧바로 문제집이 배포됩니다. 학생들이 하이러닝에 접속 중이라면 곧바로 팝업 창이 노출되며 에이아이 추천 문제를 풀이하게 됩니다. 문제집을 클릭하면 학생별 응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집을 풀이한 전체 학생에 대한 결과 분석이 하단에 제시되어 학급의 학생 분석을 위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학생 맞춤형 교육을 위한 준비를 모두 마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미래형 교실 수업을 실현할 수 있는 하이러닝의 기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교사와 학생을 더 가깝게, 배움을 더 풍성하게 도와주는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